하시면 돼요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이상길입니다. 제가 오늘 마이크를 잡은 것은 수십 년 만에 처음 잡는다고 보겠습니다. 제 주요 경력을 잠시 말씀드리면 저는 서울 MBC, 부산 MBC, 아나운서 부장, 보도부장, 보도국장, 진주 MBC 편성국장, 보도국장, 이러한 방송계에서 지금까지 자라왔습니다. 그리고 그 외에 대한숙박업 중앙회장 대행과 대한숙박업 경상남도 서부지회장을 약 한 15년간 했습니다마는 이제 저는 그 숙박업은 그만두기로 하고 앞으로 제 개인이 취미생활이나 특히 유튜버를 통해서 제 작품을 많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많은 성원과 기대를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잡으시면.
지금 앞에 보이는 사진은 유명한 백두산 천지입니다. 저 앞에 그 뾰족한 왼쪽 위쪽에 나온 부분이 북한 땅이고, 요 앞에 앞쪽에 있는 여기는 중국 땅입니다. 저 깊이는 약 한 34m 되고 직경은 280m라고 합니다. 절반이 중국 땅이 돼서 그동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중국 땅을 통해서 관광을 했고 북쪽으로는 아직까지 가보질 못했습니다. 앞으로는 북쪽을 통해서도 백두산도 잘 소개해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. 앞에 보이는 그림은 금강산에서 유명한 만물상이 되겠습니다. 금강산 만물상, 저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옆에 가보면은 온갖 동물이 다 있습니다. 개구리부터 토끼, 염소, 황소, 이러한 그 동물상들이 많이 있고, 또 저 그림을 보기 위해서 세계 각국에서 금강산 구경을 하는데, 이 금강산 구경에서 이 만물상을 보지 못하면은 금강산 구경을 했다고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런데 저희들이 그 2000년 9월 28일 날 금강산 관광을 갔는데 우리 남쪽에서 간 관광객에게 북한 감시원이 한 사람씩 따라다닙니다. 아무 것이나 찍어가지 말라고. 그래서 만일 여기서 저 사진을 찍는 것을 발각을 당하면은 카메라나 동영상 찍는 카메라 이런 것을 전부 압수당하고 맙니다. 그런데 좀 우선 얘기가 되겠습니다만은 저를 감시하는 그 감시원이 한 60대 된 노인이었는데 그분이 한 분이 제일 따라와서 요리 가면 요리 오고 저리 가면 저리 오고 그리 따라다녔어요. 마침 그 예상이나 한 듯 제 호주머니에는 이 과자를 몇 봉지 사가지고 갔었는데 그 감시원에게 과자를 주면서 이거 집에 있는 손주들 갖다 주세요 라고 했더니 이렇습니다 그러더라고요. 자기는 안 받겠다고. 아니 이거는 무슨 뇌물도 아니고 집에도 그 나도 손주가 있지만 손주들 요거 갖다 주면은 잘 먹을 것인데 왜 그러느냐고 호주머니에 줬더니 그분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저 산을 넘어서 자리를 피해 줬어요. 그래서 역시 그 뇌물이 통하는 나라구나 그런 것도 느꼈고, 또 좋은 의미로 보면은 어렵게 어렵게 금강산 관광을 갔는데 그때 그분이 배려를 해주는 바람에 많은 그림을 찍었습니다. 토끼라든지 또 염소라든지 황새라든지 저 안에 가면은 만물상, 만 가지의 그 동물상이 그려져 있는데 실컷 많이 찍었는데 앞으로 시간이 나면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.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